첫 번째 상품은 GOOJODOQ 매직 키보드입니다. 애플 순정 매직 키보드의 경우 가격이 일반 아이패드 한 대 가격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높은 가격의 순정 제품이 부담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미 많은 유튜버들이 리뷰를 한 제품으로 상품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번 기회에 시청자분들도 매직 키보드를 사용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두 번째 상품은 아이패드 안티 화면보호 필름입니다. 태블릿의 경우 워낙 화면이 넓어 오픈된 장소에서 필기나 자료들을 확인할 때 타인의 시선이 신경 쓰이게 됩니다. 본 제품은 측면에서 사람들이 화면을 보았을 때 블랙 처리되어 내 화면을 볼 수 없게 해주는 필름입니다. 화면 보호와 더불어 프라이버시까지 지킬 수 있는 필름을 부착하여 사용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세 번째 상품은 GOOJODOQ 애플 펜슬입니다. 앞서 소개드렸던 매직 키보드의 회사와 같은 브랜드로 순정 제품 대비 저렴한 가격에 높은 상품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키보드와 마찬가지로 애플 펜슬의 가격 정책도 참 사악한 애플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는 펜슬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아직 가격에 망설여서 구매해보시지 못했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상품은 아이패드 종이질감 필름입니다. 이 상품은 필기에 최적화된 종이질감 필름입니다. 학생분들이나 영상 시청보다는 필기가 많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저도 아이패드를 이용하여 필기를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기존 노트에 필기하던 것과는 달리 아이패드의 필기는 이질감이 들어 처음에 적응하기 힘들었는데 종이 질감 필름을 사용하고 나서 이 정도면 필기용으로 쓰기에도 나쁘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기존 필기감이 마음에 안 들으셨던 분들 혹은 저렴한 가격에 한번 사용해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상품은 아이패드 마그네틱 거치대입니다. 이 상품은 키보드는 달려있지 않지만 데스크탑 세팅이나 영상 시청용으로 다양한 공간에 이동하며 배치해도 좋은 제품입니다. 기본적으로 제품이 접혀 사용하지 않을 때는 쉽게 보관을 할 수 있고 아이패드 부착 상태에서 화면을 쉽게 로테이션 시킬 수 있기 때문에 활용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요즘은 맥북과 함께 서브 모니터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한번 구매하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을 제품입니다.
여섯 번째 상품은 아이패드 캐릭터 파우치입니다. 아이패드와 타사 태블릿은 물론 간단한 필기도구 등을 수납할 수 있는 파우치입니다. 디자인이 귀엽기도 하면서 가격은 만 오천 원 아래로 저렴하여 디자인만 보고 구매하셔도 잘 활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일곱 번째 상품은 펜슬 수납 투명 케이스입니다. 본 제품은 국내 오픈마켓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정직하게 아이패드 보호와 펜슬을 수납할 수 있게 제작되었고, 굳이 상품으로 추천을 하는 이유는 가격이 칠천 원 정도로 국내에서 구매하는 것보다 저렴해서 추천드렸습니다. 가장 무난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투명 케이스이기 때문에 한 개 정도 구매해서 기분 전환 겸 돌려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좋은 제품들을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쇼핑 되시길 바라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